오, 완전 깔끔.
어허. 아, 머네. 상당히 먼데? 앞집이? 그지?
네,
아, 뭐 놓고 왔어야 되네. 그러니까 엄청 머네. 4시인데. 아, 진짜? 야, 저기 안 보일 정도면
그쵸, 오늘 나쁨인 거예요.
그러게, 나쁨인가? 안개야? 안개는 아닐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아침에.
안개예요.
이게 안개라고?
안개예요. <laughs>
11시인데?
미세먼지 아니에요?
안개라고 돼 있어요.
안개라는데?
안개라고 돼 있어요.
헐.
아, 여기서부터 막힌다고? 아, 제발.
아, 미세먼지 나쁨 플러스 안개예요.
아, 여기서부터 막히면 안 되는데. 사진으로 만드는 와. <laughs> 자, 볼까요? 오케이.
네, 저희 오늘 이렇게 오늘도 새로운 장소에 오게 되었는데요.
네.
네, 여기 친구들이 어딘지 참 궁금해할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딘가요, 전사님?
네. 여기가 바로 우리 믿음의 시작, 믿음의 이런 씨앗을 뿌려주신 선교사님들의 묘지가 있는 양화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양화진 와보신 적 있어요?
양화진.
교육사님?
저는 서울이 처음이라 아직 못 가본 곳이 너무 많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요. 저도 양화진이 처음인데 생각보다 이렇게 외진 곳에 있지 않고 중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놀랐어요.
네네, 맞아요.
와, 어떠세요? 양화진 처음 하셨는데.
저는 진짜 약간 외진데 이렇게 막 넓은 잔디밭이 있고 이런 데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주변에 다 건물들 사이에 이렇게 묘역이 있더라고요.
그니까요. 참 신기합니다.
네, 그럼 우리 어린이들이 선교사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선교사란 단어를 처음 듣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전도사님, 선교사가 어떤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선교사를 정의하는 그런 뜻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전사님 입장, 전사님 피셜, 전사님의 정의하는 선교사는 증인이에요. 어떠한 증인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나라만 다르고 장소만 다른 거지 여러분들도 선교사고 저도 선교사고 우리 교육사님도 선교사고 우리 선생님들도 선교사예요. 그래서 전사님의 정의는 선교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가까이 오시면 다양한 선교사님의 이제 그 묘역의 자리가 있어요. 근데 여기 전사님이 아는 스크랜턴, 아펜젤러, 그리고 언더우드, 그리고 에빈슨, 그리고 홀, 뭐 요 정도? 또 아펜젤러 가족도 있네요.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파울린 가족도 전사님 좀 아는데 그 외에는 좀 많이 몰라요. 그래서 A부터 이제 I까지, H, 뭐 다 이렇게 F, G 이렇게 구역별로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누구를 좀 중심적으로 다룰지 한번 고민해 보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저희가 선교사라고 하면은 이런 목사님들 또한 뭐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역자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 방금 보셨던 것 같이 이제 간호사분들도 한국에 선교하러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 예수님의 증인이 바로 선교사다. 목사뿐만 아니라 또한 선교사로 부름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이렇게 간호사 또 의사 선생님들도 우리 한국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이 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지금 여기는 성공에 있는 그런 묘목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안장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들 뿐만 아니라 이제 간호사분들 또 의사분들도 선교를 하러 우리 한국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한 나라에 또 여러분들이 있는 어느 지역에 이러한 선교사가 되길 소망합니다. 계속 한번 쭉 보시죠.
자, 여러분들 묘원을 돌아다니다가 전사님이 너무 반가운 얼굴을, 반가운 이름을 읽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주고자 이곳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제 스톡스 목사님의 묘원인데요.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여기 다 지금 가족 묘원이에요. 어떤 분이냐면 이제 대전에 있는 목원대학교를 시작하신 분입니다. 근데 원래 목원대학교가 목원대가 아니라 대전감신이었어요. 그래서 전사님이 이제 그 대전감신, 이제 목원대 출신이다 보니까 너무나 반가워서 이렇게 네 앞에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분은 뭐 이렇게 노력을 하셨냐면, 이제 학교를 세워서 이제 또 많은 목회자들을 양성할 수 있는 시발점, 출발점을 제공해 주신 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뭐 김세봉 목사님, 또 저, 그리고 우리 이주빈 교육사님, 우리 다 이제 목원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분의 만약에 땀과 노력이 없었으면 저희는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한 분의 땀과 노력이 교육에 대한 열정, 복음을 어떻게든 가르쳐야겠다라는 그 열정이 우리 지금 21세기 그리고 또 2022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아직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뜨거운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후대에 또 뭐 10년, 20년, 30년 아이들에게 한 희망의 빗줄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이러한 꿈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멋있죠?
네, 여러분, 여기는 우리 정말 유명하신 선교사님이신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묘 앞에 제가 지금 서 있는데요. 우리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는 1885년에 처음 한국으로 들어오셨다고 해요. 그때 당시 선교사님의 나이가 27살, 지금 교육사님의 나이랑 똑같은데요. 정말 저는 놀랐어요. 저랑 똑같은 이 나이에, 전 아직도 너무 어리고 부족한 것 같은데 제 나이 때 선교사님께서는 벌써 한국에 들어오셔서 한국의 선교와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엄청나게 힘쓰셨던 그런 분이라고 해요. 우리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는 굉장히 많은 부분에 공헌을 하셨는데요. 먼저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에 많은 공헌을 하셨습니다. 먼저 이제 학교를 세우셔서 고종으로부터 배재학당이라는 이름을 하사받으셔서요. 그 학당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에도 많은 공헌을 하셨고, 우리 여기 보시면은 성경 번역 분야에서도 많은 이제 공헌을 하시게 되셨는데, 많은 네, 성경번역위원회를 최초로 조직해서 한글로 이제 성경을 한글로 번역하는 그런 분야에서도 많은 공헌을 하셨다고 해요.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는 1902년에 목포에서 열리는 성경번역위원회를 참석하시기 위해 가던 중 배가 침몰하게 되어서 거기서 순교를 하시게 되셨고요. 그 배가 가라앉는 와중에도 한 사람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 배에 남아있다가 그렇게 순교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이제 자녀들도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한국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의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힘썼다고 합니다. 우리 여기 이제 비석에 보시면은 1885년, 그러니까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부활절 날에 한국에 들어오셨다고 해요. 그래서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첫 기도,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렸다고 해요. 우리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한국을 향한 뜨거운 마음과 그 헌신을 우리 이렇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저희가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했다면 이분을 꼭 한국 선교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스크랜턴 대부인. 이분은 여성이세요. 여성인데 당시에 미국에서 이렇게 선교사를 파송할 때 여성 혼자를 파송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분이 그 미국에 있는 그런 목사님들, 선교사를 파송하는 분들의 마음을 울려서 이렇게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의 지위를 올리셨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이화여대, 이화여자대학교 그 시초가 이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화학당이라는 그런 학당을 만들었는데요. 여기 가까이 보시면 여기 혹시 보이시나요? 학교 법인 이화학당 이화여자대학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화여대에서도 아직 이 메리 스크랜턴 분을 이렇게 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보구여관에 이렇게 임명이 돼서 많은 여성들을 치료하고 또 교육적으로 여자의 그런 지위를 높이시기 위해서 정말로 애쓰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겠지만 한국 사회가 이제 유대교가 아니죠. 유대사회, 유대가 아닌데 제가 그만큼 전도사여서 그래요. 한국 사회가 그렇게 정통적으로 남자와 여자 이렇게 좀 너무 마음이 아픈 얘기지만 남자가 하늘, 여자가 뭐 땅 이렇게 좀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런 생각을 전면으로 뒤집으신 분이 바로 이 스크랜턴 대부인이십니다. 그래서 여성의 지위와 여성의 학업을 쭉 올리신 분인데요. 여러분들 선교사님들이 그냥 복음만 전한 게 절대로 아니에요.
학교 교육, 그리고 또 아픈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오신 의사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스크랜턴 대부인, 이 스크랜턴 대부인 여자입니다. 여성입니다. 우리 여자아이들, 여학생들도 한번 이러한 꿈을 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통해 이렇게 아픈 여자들이 또 아픈 사람들이 치유되고 또 아직 배우지 못한 여성들이 지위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교육사님, 어떻게 저희가 이 한국에 참 귀한 선교사님들 이제 피땀 흘린, 정말 피땀 흘렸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네.
피땀 흘린 이 양화진 선교사분들의 묘원을 이렇게 왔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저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정말 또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셨는데 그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정말 숭고하다라는 표현이 딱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한국의 복음화, 그리고 복음화뿐만 아니더라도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한국을 사랑해서 한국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신 그런 선교사님들의 숭고한 피와 땀을 여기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전도사님은 어떠셨나요?
저도 참 교육사님과 똑같은데 하나 더 해서 여러분들 그런 말 들어보셨죠? 우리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이 이렇게 많이 부흥을 했다, 이렇게 잘 살게 됐다. 여러분들 그 말이 정말로 맞아요. 이 복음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선교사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학교가 세워졌고요, 병원이 세워졌고요, 그리고 이런 사회 기반 제반이 이렇게 탁 토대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우리 선교사님의 피와 땀의 열매를 먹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무럭무럭 자라서 누군가에게 오늘 한 선교사님처럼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뭐 나쁘지 않았죠? 오늘 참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진짜.
저 정말 좋았고요. 어떻게 저희가 밥을 못 먹었어요, 오늘도. 네, 오늘도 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오늘 밥 뭐 먹을래요?
저는 오늘 좀 날씨가 쌀쌀한 거 보니까 김치찌개가 땡기네요.
네. 네. 오케이, 그럼 김치찌개 먹으러 가시죠. 네, 갈까요?
가시죠.
네, 오늘도 이렇게 끝내요.